자, 그럼 우리 친구들 함수에 왜 이렇게 붙어 앉아 있어? 에바야. 아, 알았어, 알았어. 자, 함수의 대칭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게. 자, 기본적으로 함수의 대칭성에서 우리가 항상 주목해서 바라봐야 될 것은 합이야. 합의 일정함. 자, 우리는 함수의 대칭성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항상 어떤 합의 일정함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문제를 풀다가 어떤 함수에 관련된 표현을 봤어. 함수에 관련된 표현이라 하면은 F 어쩌고 저쩌고, F 어쩌고 저쩌고. 괜찮겠죠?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좀 미리 좀 볼게. 어, 함수의 대칭성과 좀 비스무리하게 생긴 애들이 몇 개가 있을 거란 말이야. 자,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어, 비슷한 예라고 할까? 비슷하지만 대칭 아님. 요 표현으로는 가장 중요하게 일 번. 우리 이번에 수투하고 있는 친구들은 잘 알 거예요. F 빼기 F가 있어. 음흠. 자, F 예를 들어 B 마이너스 F A 요렇게 정의역과 정의역이 또 완전히 다르고 그냥 아예 다르면서 F 빼기 F라는 놈이 제시가 돼 있다. 자, 저런 거를 볼 때는 우리는 아, 일단 뭐랑 관련이 있구나. 얘네들은 어, 무조건 기울기랑 관련이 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가끔씩 우리 뭐 평균값 정리하면서 얘기를 해봤잖아. 그죠? 기억은 안 나겠지만 해봤거든. 그래서 무조건 또 기울기랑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F 빼기 F가 나오면 기울기와 관련이 있을 거고, 그거 우리 미분계수 하면서 이런 그 이 F 빼기 F에다가 limit가 만나면은 대부분 이제 미분계수와 관련이 있더라. 이렇게 대부분이라 했죠. 무조건은 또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표현이 어떤 게 있냐면 F X 플러스 사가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와 같다. 얘도 F와 F 사이의 관계가 나와 있는 식이거든. 자, 요런 게 나와 있을 때는 우리는 좀 어떻게 체크를 해줘야 될까? 어, 얘네들은 주기와 관련이 있는데 여기서 또 잊지 말아야 되는 거는 주기가 무조건 사는 아니야. 주기가 예를 들어 일이어도 에프엑스 더하기 사랑 에프엑스랑 같죠. 이어도 마찬가지야. 근데 삼이면 또 다르거든. 그래서 얘네들은 주기가 자연수분의 사다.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 괜찮겠죠? 어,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표현이 하나가 더 있는데 예를 들어서 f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어떤, 물론 얘네들도 기울기와 관련이 있는 놈일 수도 있어. 그러나 이제 얘는 항등식의 표현에서 조금 제법 나오거든. 우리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어, 뭐 에프 영은 삼이고요. 에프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이일 때 우리 이차함수를 구하세요. 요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물론 이제 요거와 관련해서는 나중에 내신 들어 그 수, 수상화 내신 할 때 조금 더 자세히 다루긴 할 텐데, 어쨌든 요런 내용들이 있고 뭐 기타 등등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으나 일단 나의 기억 속에는 어, 지금 급하게 수업을 하느라 준비 제대로 안 했어요. 어쨌든 요런 정도가 있다는 거, 비슷하지만 아닌 거. 자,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는데, 자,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합의 일정함에 대해서 주목을 하라 했거든. 합의 일정함. 자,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무슨 색으로 할까? 노랑이 좋겠군. 자, 첫 번째로 정의역의 정의역의 합이 일정한 경우가 있고요. 자, 첫 번째로 정의역. 정의역이 뭔지 알지? 우리 F라는 시간에서 괄호 안에 들어가는 애들. 자, 정의역의 합이 일정한 경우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자, 두 번째는 정의역의 합이 일정한 경우가 있으면 또 누가 있을까? 정의역 말고 다른 역 뭐 있어? 치역이 있겠다, 그죠? 그래서 자, 치역의 합이 일정한. 자, 크게 요렇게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거든. 자, 정의역의 합이 일정한 경우와 치역의 합이 일정한 경우가 있는데 미리 그냥 답을 알려드릴게. 자, 정의역의 합이 일정한 케이스는 기본적으로 y축에 y축에 수직인 쏘리 y축에 평행한 y축에 평행한 직선의 대칭이에요. 오케이? 예를 들어 x는 일 그런 애들 있잖아요. 어, x는 일 같은 애들의 대칭인 거고, 그럼 니는 뭘까? 당연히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대칭이겠지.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천천히 한번 곱씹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차 함수가 하나 있다 치자. 자, 이차 함수가 있는데 나의 축은 원래는 x는 일이었어. 자, 근데 얘네들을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너의 축이 몇이 될까? 어? 오? 오. x는 오. 요렇게 잡힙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우리 그래프는 자, 요렇게 그려질 거거든. 자, 그러면 이때 내가 요 함수를 나름 이 함수의 이름을 y는 어, 최고차항의 계수 그냥 일로 생각, 일로 생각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라고 하자. 즉, 요 높이가 이라는 거죠. 꼭지점의 y 값이. 자, 그때 너는 어떻게 된다? 얘는 y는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뭐? 이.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내가 잘 봐. 이제 단순히 일에 대해서 대, 아니, 삼에 대해서 대칭이 아니라 그냥 뭐 삼에 대해서 대칭인 건 요렇게 직접 구하시면 돼. 그냥 눈으로 딱 요 거리 재가지고 거리 해가지고 하면 된다고. 그죠? 자, 그러면 잘 봐. 이때 내가 조금 더 이제 요 내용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좀 생각을 하냐면 봐봐. 다시 한번 문자로 안 나와 있으면 계산하면 돼. 응? 그 계산에 우리는 머릿속에 분명히 아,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으니까 아, 그냥 삼에다가 요 길이만큼을 더하면 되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안 들었지만 그냥 머릿속으로 풍 들어간 거잖아. 그지? 요 정도는 쉬우니까. 그럼 이때 여기서 한 단계를 넘어가는 거야. 여기서 얘가 만약에 문자로 써져 있었다 해봐. 문자로 써져 있었다 치자. 그럼 똑같은 과정 하면 되거든. 그럼 이 길이가 뭐예요? 에이 마이너스 일이겠죠. 자, 그럼 에이 마이너스 일만큼 그대로 가시면 이 놈은 누가 되는 거야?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됐죠? 됐죠? 자, 그럼 봐봐. 여기서 하나만 더 한다. 한 단계만 더 가자. 여기서 만약에 네가 x는 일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 내가 일반적인 상황 x는 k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이 길이가 에이 마이너스 케이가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 이 길이도 에이 마이너스 케이가 되면서 너의 값은 이 에이 마이너스 케이가 되겠지. 맞아? 음, 그래서 이제 뭐 보이면 보일 거야. 너와 나의 평균이 a다. 요 정도는 보이겠지. 자, 그럼 이 상황을 내가 일단 이차 함수식으로 좀 표현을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 플러스 이고요. 너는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케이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이지. 맞아요? 맞죠? 자, 그런데 여전히 여기까지는 이차 함수에 대한 스토리지. 자, 근데 내가 기본적인 함수의 대칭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는 중이거든. 한번 봐요. 자, 너를 내가 에프엑스라고 한번 잡아보자. 얘를 y는 에프엑스다. 요렇게 한번 잡아볼게. 괜찮죠? y는 에프엑스야. 자, 이 식이 지금 현재 스코어 y는 에프엑스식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너 대답해봅니다. 얘는 f와 f를 이용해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 x 자리에, 이 x 자리에 무엇이 들어가면 이렇게 표현이 될까요? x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케이. 좋아, 넣어볼게.
자, x 빼기 k의 제곱 플러스 이의 요 x 자리에 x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케이가 들어가면 그 뒤에 빼기 k의 제곱이 있고요. 플러스 이가 있으니 정리하면은 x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케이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이가 됐네? 맞아, 아니야? 아니죠. 그럼 다시 한 번 더 기회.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말해봐 너. 플러스 이케이 여기에? 그렇죠. 여기에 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케이가 들어가면 되지. 그러면 봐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f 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케이 막 이렇게 됐단 말이야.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지금 현재 합의 일정함에 대해서 다루고 있거든. 어? 그, 이, 이, 합이 일정한 게 하나도 없다, 그지? 맞아요? 그래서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 자, 그래서 잘 봐. 이 제곱식 입장에서는 내가 어떤 식으로도 식을 바꿔낼 수 있냐면 잘 봐요. 잘 봐. 얘는 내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이 그리고 마이너스 k의 제곱 더하기 이 요렇게 바꿨어도 괜찮지? 맞아. 이렇게 본다면 이렇게 본다면 x 대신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 이에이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되겠지. 요만큼이 요 x 자리에 들어가면 되잖아. 맞죠? 즉, 즉 이제 요러한 상황을 일반적으로 했을 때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와 y는 이에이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는 서로가 x는 이에 대해서 대칭 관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겠죠? 내가 방금 뭐라 했니?
A에 대해서는
x는 a에 대해서 대칭이다 했지? 어, 깜짝이야. 표정이 이상하길래 좀 이상하게 말한 줄 알았잖아. 자, 다시. 그래서 잘 봐. 그럼 이때 내가 요 놈과 니 놈을 주목해서 바라보니 x 대신에 이에이 마이너스 x가 들어갔는데 너와 나의 관계가 어때? 항상 일정함이 있지. 뭐가 일정해? 정의역의 합이 항상 일정하지. 그 정의역의 합이 항상 일정할 때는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 합의 평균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납득이 돼요? 이해되겠지? 자, 다시 정리하면 합이 이에이면 x는 a에 대해서 대칭인 거고, 그럼 똑같이 똑같이 우리 치역의 합이 합이 이비라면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다? y는 b에 대해서 대칭인 거지. 자, 근데 근데 봐봐. 우리 우리가 함수라는 내용, 함수라는 놈은 누구냐면 x값 하나에 y값이 하나가 정의되는 게 함수지. 그러면 봐, 똑같이 이차 함수를 얘기를 하는데 이차 함수라는 놈이 있고, 예를 들어 y는 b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었다 해봐. 요거에 대해서만 대칭 이동을 하면 어때? 우리 그래프 그냥 밑으로 슈르르르 요렇게만 나오겠지. 맞아? 그럼 당연히 하나의 x값에 대해서 두 개의 y값에 대한 스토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요놈 치역의 일정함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반드시 정의역의 일정함까지 같이 오면서 얘들은 점대칭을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예를 들어 우리 그래프가 어 예를 들어 이제 얘는 그냥 x는 k에 대해서 대칭으로 생길 수 있잖아, 이차 함수는. 맞지? 아, 물론 당연히 그림이야, 그래프를 그릴 때야 뭐 x는 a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킬 수 있고 y는 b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킬 수 있는데, 나는 하나의 함수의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 한 함수의 특성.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함수가 그냥 어 x 여기 뭐 있어? x축에 평행한 어떤 직선의 대칭인 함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는 없다고. x축의 대칭인 거는 함수가 아니니까, 우리 그래프 자체가 x축의 대칭이면. 무슨 말인지 납득이 될까요? 자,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밑에 있는 니 놈은 항상 누구와 함께한다? 위에 있는 놈과 함께하는 거야. 괜찮겠죠? 자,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여기다 쓸게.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잘 봐. 에프엑스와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같은 경우가 있어. 오케이? 물론 얘를 표현을 하면 스르륵 옮겨서 는 영으로 만들 수 있겠지? 그럼 에프엑스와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영이거든? 됐죠, 저기까지. 자, 쟤네들은 잘 봐. 가장 먼저 일단 바라보는 게 정의역의 합이 어때? 정의역의 합이 영이죠. 무슨 색으로 하면 되나? 어, 노란색 할까 그냥? 자, 얘네들은 정의역, 그냥 정의역이라고 할게. 아니, 정의역 합이라 쓰자. 정의역의 합이 영이지. 그런데 쟤네들에서 치역의 합이 제시돼 있어. F와 F끼리의 뺄셈이 제시돼 있는 거지 치역끼리 합이 제시돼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 납득이 돼요? 그래서 얘네들, 얘네들이랑 관련이 없는 거야. 됐지? 자, 그럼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정의역의 합이 영이다. X는 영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즉 다른 말로 Y축 대칭이란 소리라고. 납득이 돼? 그래서 요 표현 에프엑스는 에프 마이너스 엑스다. 이거 세 글자로 뭐라고 해?
뭐라고? 이거 세 글자로 대답을 못한다고? 어? 어, 저 우함수죠. 하하. 금초시문. 알고 있잖아. 국문과라고요. 자, 그 다음 예를 들어 에프엑스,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같은 상황. 요거 한번 볼게. 또 대표적인 케이스. 어, 여전히 얘 옮겨서 바라보자. 옮겨서 바라보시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가 되네. 이게 영이 되겠죠. 납득이 돼? 그럼 이번에는 정의역의 합은 어때? 정의역의 합은 항상 영으로 일정하지. 근데 이번에는 치역의 합이 어때요? 치역의 합 역시도 영으로 일정하지. 맞아? 그러면 얘네들은 x는 영이라는 직선, y는 영이라는 직선의 동시에 대칭이라고. 즉 다른 말로 영, 영이라는 지, 점에 대해서 대칭인 형태가 되는 거야. 즉 다른 말로 우리 여러분 이거 알잖아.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마이너스 에프엑스인 거, 이거 무슨 함수라고 해? 기함수라고 하고 다항함수 입장에서 홀함수라고도 하잖아. 그죠? 일도 없어 기억이? 그때의 감정? 어쨌든 자, 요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고요. 괜찮겠죠? 그럼 조금만 더 나가봅시다. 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이 마이너스 엑스다. 자, 얘가 뭐 사라고 해보자. 이게 뜻하는 거 뭐예요? 우리 함수 에프엑스는 일, 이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렇게 바로 종합이 되죠. 알아듣겠나? 윤서영 학생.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이름을 너무 크게 얘기했나? 일, 내 사라 했나 방금? 그죠? 일, 이에 대해서 대칭 이렇게 된다고. 됐죠? 얘, 얘랑 비슷하게 잘 봐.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이 마이너스 엑스가 얘가 만약에 사야. 이런 거 우리 배워본 적 없어요. 오케이? 물론 조금 더 여기서 조금 더 발전을 하면 단순한 대칭을 넘어서 우리 그래프가 막 되게 일, 어쨌든 얘도 어쨌든 일정함을 보여주는 내용이긴 하거든. 그래도 아직까지는 요 내용까지는 할 필요 없고 그냥 얘가 영이다까지만 하자. 얘네들은 일단 차가 일정함이니까 나는 지금 합의 일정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됐죠? 그럼 얘네들은 다른 건 모르겠지만 x는 몇에 대해서 대칭이다? 어? 일. x는 일, 대칭 요렇게. 괜찮겠죠? 어, 요 정도 대칭 구조에 대한 내용들은 잘 파악하고 계셔야 특히나 지금 수투 문제 풀 때, 그리고 이제 삼각함수 문제 풀 때 좀 얘기가 좀 편하게 될 것 같아요. 괜찮겠죠? 일단 여기 잠깐만.
하나만 더 하자. 자, 지금 우리 삼각함수 하고 있잖아요. 그죠? 삼각함수는 저기 나와 있는 주기성과 지금 내가 한 대칭성 이거 딱 두 가지로만 설명이 다 끝나거든요. 됐죠? 그래서 삼각함수에 대한 그 어, 어떤 주기성을 표현을 할 때는 요렇게도 한단 말이야. F 이번에는 x랑 에프엑스랑 더하기, 쏘리, 그냥 더하기라 하자. F 괄호 열고 이분의 파이, 쏘리, 파이 마이너스 x가 예를 들어 영이다. 요렇게 돼 있다 치자. 얘가 뜻하는 거 뭐야? 우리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뭐라고? 이분의 파이 콤마 영. 왜? 치역 역시도 그 합이 일정하잖아. 맞죠? 치역의 합이 일정하면 항상 그럼 점대칭이라는 게 보일 거고요. 이제 어? 항상 정의역끼리만 일정하다. 그러니까 치역끼리의 차로 표현이 돼 있다. 또는 뭐 등호로 넘어가서 부호가 같다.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는 선대칭이다. 요 정도까지 한번 외워두시면은 뭐 이번에 그 내일 아니구나, 다음 주 화요일부터 삼각함수 나가기로 했죠? 어, 잘 한번 체크해 보자고.